내일도 장마는 소강 상태 보이겠고요. 오히려 더위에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낮 동안 서울은 30도 보일 텐데요. 남부지방이 많이 무덥겠습니다. 폭염경보가 발효 중인 대구는 34도까지 치솟겠고요. 평년 수준을 4도가량 크게 웃돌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겠습니다. 현재는 내륙 곳곳에 구름이 조금 끼어 있는데요. 내일 전국 하늘에 구름량이 많아지겠고요. 내륙의 장마는 소강 상태 계속되겠습니다. 다만 요란한 소나기가 곳곳에 지나겠습니다. 오전부터 오후 사이 내륙에 5에서 20mm의 소낙성 비가 예상이 되고요. 차츰 대기 불안정이 심해지면서 밤에는 또 한 차례 요란한 소나기가 쏟아지겠습니다. 특히 중북부에 많게는 60mm 이상 내리겠고요. 돌풍도 동반되겠습니다. 그리고 정체전선은 제주도 부근에 위치할 텐데요. 내일 제주도에는 최대 80mm의 장맛비가 오락가락 이어지겠습니다. 동해안으로는 당분간 너울성 파도가 높게 일 것으로 보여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내일 지역별 기온을 보시면 아침에 서울이 23도, 전주 23도, 청주도 23도, 대구와 부산 24도에서 시작을 하겠고요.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30도, 강릉 31도, 대전 32도, 대구는 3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한동안 무더위와 열대야가 기승을 부리겠고요. 다음 주에는 남해안과 제주도 중심으로 장맛비가 자주 내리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